자, 어쨌든 요 문제가 진짜 억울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면은 헤이비 불러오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결할 거면, 진짜로 해결하고 싶으면 헤이비를 고소를 해. 헤이비를 고소한 다음에 법적인 답변을 받아내세요. 어. 헤이비도 고소당하면 법적으로 제가 안 했습니다라고 써줄 거 아니야. 그러면 해결이 됩니다. 어. 아니면 영바이브랑 둘이서 라이브 방송 시켜가지고 해명해. 그러면 깔끔하게 해결이 된다니까. 근데 영바이브는 계속해서 헤이비의 관여를 부정하고 있고 지가 단독으로 만들었다고 하고 있어. 어. 영바이브는 본인이 직접 헤이비한테 연락을 받았습니다. 헤이비가 자기가 만들었던 거 아니라고 말합니다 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 근데 우아쿠씨 혼자서 영바이브한테 물어보니까 영바이브한테 헤이비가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가 작곡을 안 했다고 이야기했다고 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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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더라 이야기만 한다니까. 어. 영바이브도 헤이비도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얘는 들었대. 어. 그러니까 영바이브는 처음에는 헤이비랑 같이 만들었다고 하다가 나중에는 말 바꾼 새끼야. 어. 그리고 헤이비는 처음부터 자기가 만들었다고 하고 그 다음부터 말을 안 바뀌었어. 한 번도 자기가 관여한 적이 없다라고 말한 적이 없단 말이야. 그런데도 자꾸 어디서 누구한테 들었다는 새끼들만 가득한 상황이라니까 지금. 아니 억울하면 헤이비 고소하라니까 왜 고소를 안 해? 고소해. 그쵸? <laughs> 고소하면 될 일인데 고소를 안 차고 있다. 그렇게 지들 잘하는 고소하면 될 텐데 왜 안 할까? 그쵸? 헤이비 고소할 때 조누도 같이 고소해줬으면 좋겠다. 그쵸? 자, 우아쿠세 태도가 역겨운 이유는 뭐냐? 일단 본인은 왜 리와인드 문제가 몇 년 동안 계속되는지 모르겠다면서 너무 억울하다. 어? 저작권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런 게 문제가 되고 나는 구매자일 뿐인데 왜 나한테 자꾸 이런 식으로 어? 사람들이 요구를 하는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마치 제삼자 입장에서 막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억울해하거든. 진짜 진짜 역겹더라 진짜 보면서. 어. 아니 이거는 지가 이세돌 오디션 과정에서 사나를 괴롭혀가지고 시작이 된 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괴롭히려고 한 거 아니라고 책임 회피를 합니다. 이거 라이브 방송 여러분 삼십 분이 안 아까워. 온갖 역겨움이 어? 올라오거든. 꼭 봐. 어. <laughs> 그러니까 보면 와 진짜 장난이 아닌 게, 요 과정에서 사나랑 칸나랑 헤비를 계속해서 왁천지들이 괴롭혀온 거, 그 사실 또 얘네들은 자기들이 불질러가지고 사건을 키워놓고 왁천지들이 괴롭히는 건 외면해놓고 아직도 자기네들은 피해자라고 한다니까. 양심 없는 놈들이에요. 사고는 지가 쳐놓고 왁천지들이 살인 스텝 밟으면서 여자애 한 명 죽이려고 했는데 그거를 여태껏 모른 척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는 자기는 모른 척 알바노를 시전하고 있다니까. 진짜 얘네들은 진짜 범죄자 집단이 맞아요. 아직까지도 어? 왜 자기는 왜 욕 처먹는지 모르겠다 이딴 개소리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정신 못 차린 거 맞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내가 아까 라이브 방송 꼭 보라고 했잖아. 근데 내가 보라고 해도 니들 안 볼 거 뻔히 알아. 그래가지고 내가 요약해줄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리와인드에 관해 가지고 뭐 방송에서 뭔가 만지고 있길래 지극히 상식적인 범위에서 궁금해서 작곡가한테 물어봤을 뿐이다. 어?
그런데 이게 물어봤던 게 와전이 돼가지고 논란이 돼가지고 걔가 안 하겠다고 나간 거지. 어? 근데 어떻게 물어봤는지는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죠. 와, <laughs> 역겹죠. 여러분들 법정에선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뭐라? 자기가 불리한 거는 묵비권을 행사를 하는 겁니다. 그쵸? 어떻게 물어봤는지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말 안 하겠대. 야, 대단하죠. 야, 회피 기동이 장난이 아니에요. 야, 정치인 해도 되겠어. 그쵸? 그런데 그런 식으로 방송에 나오면 다른 참가자들이 다르게 뭔가 혜택을 볼 수 있다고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불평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와, 씨. 야, 했는지 안 했는지 또 모르겠대. 말해도 되는지 해, 모르겠으니까 말하지 않겠대. 기가 막히죠. 몇 번이고 이런 소리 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압박을 하거나 떨어뜨리려고 하거나 그런 적은 전혀 없다. 전혀 맹세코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었고, 당연히 나는 오디션 개최한 사람 입장에서 뭔가 조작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해서 물어볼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조작하는 모습 안 비춰지는 게 좋지 않을까? 뭔가 자기가 음악을 만드는 것처럼 막 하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기도 하다. 자, 내가 아까 전부터 계속 말했죠. 우악구 이 새끼가 말하는 화법이 뭔지 누구한테 들었다. 잘 생각은 안 나지만 그랬던 것 같기도 하다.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뭐 그 정도까지는 안 했었다. 어? 그렇게까지는 안 했었다. 예, 이야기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애매해가지고 만약에 내가 그렇게 말했던 증거가 떴다? 그러면 그때 가서 인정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증거 없잖아. 증거 있냐? 없잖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했다고? 아, 근데 나 그렇게 안 했는 것 같은데? 그냥 빡빡 우기는 거야. <laughs> 압박을 한다든지 떨어뜨리려고 한다든지 절대로 그런 건 없었다. 그냥 한번 물어보고 그렇군요 하고 끝났다. 나는 그렇게 압박하고 괴롭히려고 떨어뜨리려고 한 게 아닌데 뭐 그걸 가지고 뭔가 와전이 되고 어떻게 오해가 생겼는지 뭐 날조가 막 생기더라. 나 그래서 너무 억울했는데 나는 너무 억울하지만 아무 말 안 했다. 왜 아무 말 안 하는지 알아? 이게 인터넷 방송하다 보면 누구나 이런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대회를 개최하는 개최자다 보면 이런 식으로 불평등 논란이 언제나 생길 수 있는 거니까 나는 대인배답게 그거 모두 받아들이고 굳이 해명하지 않았을 뿐이다. 이런 똑같 이런 같은 개소리를 쳐 짓거렸다 이거죠. 자, 그런데 우악구시 방송에서 나는 그렇게 말 안 했다. 어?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렇게 말하진 않았다. 선동과 날조고 어, 와전이 된 거고 오해가 생긴 거다. 이렇게 말했죠. 어. 그런데 우악구시 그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자마자 그 주변 사람들이 영바이브가 우악구한테 불려가가지고 기합 한 받은 다음에 바로 방송 중에 칸나한테 딛고 전화 걸어가지고 야 칸나야, 왁 구청이 너 떨어뜨려도 되냐고 그러는데? 이런 거야. 야, 어떻게 와전이 됐으면 영바이브가 바로 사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너 떨어뜨려도 되냐고 물었다고 하냐? 야, 떨어뜨려도 되냐고 물었다고 이야기 나올 정도면 떨어뜨리고 싶다고 말했지 않을까? <laughs> 진짜 어이가 없죠. 어, 자기가 불리한 건 다 기억 안 난대. 어, 자기는 그런 의도가 없었대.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영바이브가 기억을 날조하고 영바이브가 내가 하지도 않은 말을 와전해가지고 날조해가지고 어 잘못 사나한테 전달해가지고 사나와 자신의 관계를 이간질했다고 하면 되겠네. 그러면 손절할 수 있겠다. 그러면 영바이브한테 다 떠넘길 수 있겠다. 맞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그렇게 해라. 어, 또 그럴 것 같으니까. 그쵸? 저와 사나의 관계는 아무런 문제 없었는데 영바이브가 우리 사이를 이간질했네. 나는 이 사실 몰랐는데 영바이브가 나쁜 놈이었네. 영바이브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이거 영바이브 손절하면 되겠다. 그쵸? 자, 어쨌든 증거가 있는 거는 최대한 은폐 축소를 하고 다른 수많은 논란으로 이제 영상이 돌아다니는 거 일단 영상 신고해서 다 쳐내리고 어? 과거의 잘못, 인격의 미수성숙함으로 두리뭉실하게 얼버무리고 은폐 축소하고 자기가 직접 발언한 영상이 아니라 얼마든지 꼬리 자르기가 가능한 부분에서는 잘 생각 안 난다, 그런 적 없다 하면서 영바이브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있어요. 양심 없는 놈이고 태도가 몇 년 전이나 지금 뭐 논란에 대처하는 방식이 항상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영바이브가 뭐 그렇게 자아가 있고 대단한 친구가 아니에요. 어, 얘는 전형적인 왁천지고 교주 명령에 충성하고 꼬리 흔드는 훗발을 오지게 하는 애란 말이야. 어. 그런데 그런 애가 우왁굳한테 들은 적도 없는데 사나한테 연락해가지고 야, 왁굳 형이 너 잘라도 되냐고 묻는데? 라고 말했겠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니까. 어. 왁천지들은 그렇게 자아가 강하지 않아요. 그쵸? 왁천지들은 뭐 고정 멤버라고 해가지고 개인 방송 하지 말라고 하면 개인 방송도 못하는 새끼들인데 퍽이나 씨 우왁굳이 그렇게 말 안 했는데도 그런 소리 하겠다. 말도 안 된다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증거가 남은 거 있잖아. 뭐 목침지뢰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심장병 걸린 애가 수술 들어가기 전에 왁천지한테 뭐 돈에 한번 했다가 개 털린 거라든지 그런 것들에 관련해가지고는 두리뭉실하게 말합니다. 왜? 빼박 증거가 남아있으니까 뭐라 말 못하거든. 그래가지고 어 뭐 옛날에 뭐 그런 여러분들한테 실망시켜드린 뭐 그런 거 뭐 있긴 있는데 뭐 그거는 제가 뭐 미성숙했었고 그런 부분에 관해 가지고 뭐 죄송하고 어떤 잘못이 있었는데 어떤 사건을 저질렀는지 그런 거 절대 일절 말 안 합니다. 일단은 영상 다 내리고 삭제시킨 다음에 대충 그런 논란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런 논란이 뭔데? 어? 하나도 말 안 한다니까. 그냥 무조건 그냥 은폐하고 축소하고 마치 대수롭지도 않은 일로 자기가 억까당하고 있는 것처럼. 하지만은 그런 사소한 문제들도 내가 전부 다 떠안고 내가 짊어져야 될 업보다 이런 식으로 말한다니까.
그런데 뭐 대체적으로 누구한테 덮어씌우고 꼬리 자리가 가능하고 숨길 수 있고 직접적인 자기가 직접 발언하는 영상이 없는 이상은 얼마든지 이런 식으로 기억 잘 안 난다, 내가 그런 말 했었나? 이런 식으로 발뺌을 한다 이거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역겨운 왁천지들은 요거 가지고 자꾸 우왁굳이 해명을 했고 당사자인 헤이비가 등판해가지고 본인이 작곡에 참가를 안 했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다면서 선동과 날조하면서 정신승리를 시전하는 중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 병 같은 변명을 듣고 판이 바뀌었다, 본인이 등판해서 해명했다 이런 식으로 자꾸 선동과 날조를 하고 있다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허위사실 유포하면서 승리선언을 정신승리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 하는 짓거리를 보면 진짜 범죄 집단입니다. 얘네들은 절대로 회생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진짜 싹 다 방역을 하든지 싹 다 죽여야 돼. 그렇지 않은 이상은 영원히 이 짓거리를 반복할 범죄 집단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자꾸 우왁굳의 이 해명 발표에 의해 가지고 선동과 날조에 우왁굳이 피해를 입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다니까. 진짜 역겨워요. 이 방송의 채팅창 보잖아. 와, 그 새끼들은 선동과 날조 안 하면 우리를 공격을 못하네 이러고 있다니까. 와, 진짜 토할 뻔했어 그거 보느라. 어. 내가 니들한테 이야기해 주려고 그 삼십 분 넘는 거를 다 봤다니까. 개같은 놈들아. 왜 이렇게 나한테 이런 시련과 고난을, 어? 내가 니들 때문에 나는 관심도 없는데 니들이 자꾸 궁금해다 해가지고 내가 풀로 봤다니까. 씨. <laughs> 내가 니들 때문에 그 방에서 밴당했냐고. 그 방에서 밴당한 게 아니라 나는 아프리카 영정이야. 아프리카 영정 어떻게 당했냐고? 아프리카에서 우가돌 욕하다가 영정당했어요. 우가돌 피피티를 우가티비에서 하다가 <laughs> 그냥 사건만 보도했는데 막 악의적인 괴롭힘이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우가돌이 화해를 뭘 해. 우가돌 이미 해체됐는데 화해를 할 애도 없어요. 존재가 하지 않는데 누구한테 사과를 하고 누구랑 화해를 하는데 우가돌이 없는데. 걔네들 남자친구 논란으로 다 터지고 나머지 세 놈, 세 년은 서로 막 기싸움하다가 터졌는데 한 명이 뒷담화하고 이간질하고 해가지고. 자, 그러면서 우왁굳이 마지막으로 왁천지들아 진정하고 너네들 너네들 자꾸 커뮤니티나 어, 왕물원에서 지랄 좀 그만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실망했으면 그냥 왕물원에서 나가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커뮤니티에서도 우왁굳 수호 이러면서 나대지 말라고 경고를 합니다. 이거 가지고 또 왁천지들이 우왁굳은 잘못 없는데 왁천지 잘못이다 또 이 지랄하거든. 지랄 좀 하지마. 똑같은 새끼니까. 어? 왜 우왁굳이 저런 식으로 말하냐면 자기는 책임 회피를 하려고 그런 거야. 왁천지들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런 거야. 나는 잘못 없는데 왁천지들이 나댄 거다 이렇게. 왜 이런 식으로 하냐면 평소에는 나대기 냅뒀어. 그런데 이제는 저, 저 새끼들이 나대가지고 오히려 일만 커지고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는 얘네들 좀 말려야겠다 해가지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평소에도 얘네들 나댔을 때 아무 말 안 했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우아꾸시 저런 식으로 말리는 흉내만 낼 뿐이지 우리 보고 하라는 거겠지? 해가지고 얘네들은 또 지시가 제대로 전달이 안 돼. 이번에는 진짜 하지 말라는 소린데 이번에도 아, 형 방송에서 말 그렇게 해도 아 그래 알지 형, 우리가 천지 몇 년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하라는 거지. 오케이 여기서 하지 말고 딴 데서 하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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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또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또 하차하고 있다니까. 어허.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게 신호인 줄 아는 거야. 어. 하지 말라는 거는 대외적인 퍼포먼스일 뿐이고 우리들끼리는 비밀 시그널이 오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전화들 이용해가지고 여론 조작하고 나무위키 주작하고 나대다가 이번에는 진짜 사건이 커져가지고 온갖 고소랑 온갖 처벌을 당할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새끼들 진짜 나대면 안 되는데도 제어가 안 되는 거야. 그쵸? <laughs> 근데 이거는 뭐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뭐 본인이 받아들여야 돼. 왜냐면 이 정도 되는 지능 애들이니까 여태껏 착취하면서 잘 이용해 먹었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선택한 왁천지들이란 말이야. 요런 전능아들만 남게끔 가지치겠잖아. 어? 자아가지고 자기들한테 잘못 지적하고 이런 새끼들 다 가지치겠잖아. 그래가 전능아들 최정예들만 남겨가지고 여태껏 잘 이용해 먹었잖아. 그러면 그 책임을 져야지. 이제 질 때가 됐다니까. 어. 아니 말통하고 상식이 통하는 애들이었으면 사이비 교주 밑에 아직까지 있겠냐고. 그쵸? 네가 선택한 왁천지들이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티라 이 말이야. 여태껏 잘 이용해 처먹었으면 얘네들의 죄도 얘네들의 죄도 감당을 해야지. 그쵸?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왁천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